이거 완전 그냥 느좋이라는 거지. 말라 보이는 핏? 진짜 만족템. 사진빨이 진짜 잘 받는 것. 레전드 느좋 나시를 찾았거든요. 뭐야 이거? 이 모자를 완전 큐티한. 어머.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현재 시각은 밤 11시고요. 저희 강아지는 자고 있습니다. 오케이? <laughs> 제가 이 시각에 카메라를 켠 이유는 알리깡, 테무깡 옷 영상을 준비했거든요. 재밌게 봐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옷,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블라우스, 흰색 블라우스고요. 약간 요런 느낌,
와우.
이런 느낌인데 요 뒤에 포인트가 있어요. 이렇게 리본을 묶을 수 있게. 이렇게 딱 예쁜 핏이 나옵니다. 근데 살짝 단추가 조금 벌어지긴 하거든요. 사이즈 큰 거를 사시면 되실 것 같고, 이 어깨가 벌룬이라서 진짜 너무 예쁘고 딱 깔끔. 요 어깨 핏도 진짜 팔뚝 얇아 보이는 핏, 뭔지 아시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재질이 진짜 탄탄하거든요. 진짜 진짜 대만족. 너무 예뻐. 오늘도 이거 입고 딱 친구들 만나러 갔거든요. 어떤 동생이 오늘 이 룩이랑 안경, 머리카락 너무 잘 어울린다고 칭찬을 해줬습니다. 처음부터 대만족템이시다. 넥스트. 두 번째. 두 번째는 바로 지금 쓰고 있는 요 안경인데 너무 괜찮지 않나요? 이거 얼마인 줄 아세요? 3,000 얼마였던 것 같아. 진짜 대만족. 이런 호피무늬 안경인데 모든 얼굴형이 다 잘 어울릴 수 있을 것 같은 적당한 크기의 안경이고요. 단점이 있다면 약간 이 알이 뭔가 보랏빛이 나거든요. 아침에 쓰면 약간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 같은 느낌? 오히려 좋은가? 살짝 심심한 코디에 이런 회피 같은 안경만 딱 써주면 완전 MZ.
Good. 세 번째 룩은 제가 이미 입고 약속을 나갔던 그런 옷이거든요. 이렇게 사진빨이 진짜 잘 받는 옷. 요 Y2K 느낌이 물씬 나는 긴 팔 티셔츠를 사봤는데 제가 한번 빨아가지고 넥라인이 조금 쭈글쭈글해지긴 했거든요. 한번 입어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 팔이 뭔가 여리여리하게 딱 길고요. 이렇게 핏하게 잡아주면서 길이는 딱 적당히 긴 이런 느낌? 완전 hot girl. 팔뚝도 약간 말라 보이는 핏? 무심한 듯 코디를 해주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가 이런 약간 블라우스 같은 느낌의 옷을 한번 사봤는데 얘도 입고 나갔거든요. 이런 느낌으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얘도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인데 여기 승모근을 싹 잡아주는 이런 약간 옷걸이 형태의 넥라인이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레이스. 리본은 제가 묶었고요. 근데 얘가 단점이 있다면 밑에 이 부분이 뭔가 문어같이 일자로 안 돼 있고 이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됐으면 좋겠는데 이게 약간 쭈글쭈글해져요. 처음부터. 얘는 빨기 전에부터 그랬고, 그리고 여기가 너무 여기 너무 파여 있어서 이런 이너 나시를 꼭 착용을 해야 합니다. 그냥 청순하고 싶을 때 입기 좋은 정도? 이런 느낌. 이렇게 하면 되고, 다음! 요건 알리에서 샀는데 제가 진짜 레전드 느좋 나시를 찾았거든요. 미쳤어 얘는. 보여드리면 이게 지금 딱 입으면 완전 hot girl 그 자체라는 거지. 소재가 엄청 부드럽고 이게 느껴지세요? 엄청, 얼굴엔 못 대비고 엄청 부드럽고 얘도 되게 쫀쫀하고 너무 예쁘거든요. 입어볼게요. 살짝 이런 느낌. 완전 hot girl. Hot girl 무드. 완전 진짜 강추. 이렇게 입고 너무 좋다. Good. 끝. Next. 다음은 후드 집업. 얘는 무려 7,800원. 보여드릴게요. 입어보자면 이런 느낌. 팔도 엄청 핏되고 소매도 되게 짱짱하거든요. 근데 지퍼가 살짝 이렇게 약간 조금 삐걱대고, 단점, 이 줄이 개 길어요 진짜. 이 너무 길어. 그냥 제 팔보다 길어요. 뭐야 이거? 진짜 줄넘기 해도 돼 진짜로. 진짜 엄청 길어서 이게 진짜 짜증나요. 광각 아니고요. 이 모자를 탁 쓰고 나가면 완전 Y2K 호소인이고요. 마트 가서 칸초 사올 것 같은 룩. 괜찮죠? 저는 얘도 마음에 듭니다. 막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다음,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인데 이번에는 이런 니트 소재의 반팔을 한번 사봤거든요. 완전 큐티. 진짜 큐티. 완전 큐티한 옷. 한번 입어볼게요. 진짜 너무 귀여워. 일단 약간 레이어드한 것 같은 요런, 딱 봐도 구란 거, 딱 봐도 거짓말 같지만, 딱 봐도 레이어드 아닌 거 알지만 그래도 요런 센스. 넥라인도 이렇게 승모근 부각이 잘 안 되는 느낌이에요. 딱 뭔가 제일 튀어나온 곳부터 가려주는 이런 느낌. 넥라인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 팔뚝도 은근 딱히 부각되는 느낌이 아니거든요. 그냥 내 팔뚝. 부각된다면 그건 그냥 내가 많이 먹은 탓. 근데 약간 여기 이것도 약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려요, 앞이. 어머. 안에 이너탑을 입어야 될 것 같고 전반적인 느낌은 이렇게 만족합니다. 얘는 약간 비닐? 약간 이렇게 조금 싸 보이긴 한데 그래도 얘도 한 7,000 몇백 원이었거든요.
이거 완전 그냥 느좋이라는 거지. 미쳤다는 거지. 너무 예쁘죠? Chic and cutie. 찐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저의 첫 패션 하울. 이번에 테무랑 알리에서 샀던 것 중에 worst템 굳이 꼽자면 얘. 이게 제일 싼 티가 좀 많이 나고 그냥 소재 자체가 좀 그냥 이렇게 잘 구겨지고 구김이 잘 가고 그냥 약간 거적대기 같은 느낌? 그리고 베스트템은 많아요, 사실. 쟤 빼고 다 베스트긴 한데 아까 맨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 셔츠랑 요 hot girl 나시 요 두 개가 제일 좋았고 제 안경도 너무 만족스럽고 리뷰를 다 마쳐봤고요. 저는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근데 영상 텀이 좀 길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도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어머, 한숨을. 따뜻해지기 전에 한 번 더 찾아와 보도록 할게요. 안녕.